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시작되는 시간의 전장 시즌 10. 그래서 이 교환소에서 무엇을 사야 될까? 그러니까 개개인 시점별에 따른 교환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화들이 엄청 많죠. 15가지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을 사야 될까? 시점별에 따라서. 그래서 우선 시간의 전장을 하심을 통해서 이번 시즌에 얻을 수 있는 시간의 배달 총 획득 가능 횟수가 몇 개냐 라고 하면 한 번당 5번의 보스를 하기 때문에 한 번당 1600개씩 해가지고 5번이니까 8000개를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잘 분배해서 재화들을 효율적으로 얻을 거냐를 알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수 설계도라는 것은 진짜 초창기에 잠깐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던전 브레이크에서도 파밍이 가능하고 요즘에는 또 스토리에서도 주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첫 번째 시간의 전장이다. 어쨌든 뉴비분들 같은 경우는 요럴 수도 있으니까 이렇거나 아니면은 시간의 전장 교환소에서 한 번도 특수 설계도를 산 적이 없다. 이런 경우이실 분들 경우 같은 경우는 다른 것들보다 먼저 이거를 5개에서 10개 정도를 한 번에 꼭 사야 돼요. 특수 설계도를. 이러시면은 이제 스토리나 던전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특수 설계도는 부족하지 않고 딱 적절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요거의 근거는 제가 무과금 부계정을 직접 하면서 몸소 체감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 이후부터는 누구나 절대 사면 안 된다. 그래서 뉴비 복귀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이후에 다룰 나혼렙을 기존에 열심히 하시던 분들의 경우도 사면 안 된다 절대. 그래서 이제 재화들이 많은데 일단 뭔가가 좋은지에 대한 우선순위도 필요하지만 그 재화가 왜 좋은지 또는 왜 안 좋은지 아니면은 나중에 필요한 건지 이런 이유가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알아보면은, 그래서 우선 시간 결정체, 이번에 추가가 된 재화죠. 그래서 시간 결정체 같은 경우는 무기고의 단계를 8단계 이상 가기 위한 재화죠. 8, 9, 10 가기 위해서 1개, 3개 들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 또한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모든 무기고가 거의 다 7단계가 되었을 때부터 준비하는 것 또한 늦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7단계 가는 것도 아시다시피 엄청 가기 힘들거든요. 재화도 많이 들고 뭔가 7단계 좀 찍었다 싶으면 또 새로운 게 열리고 또 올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뉴비 복귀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급하지 않다. 올릴 것도 이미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길드 교환소에서 매주 2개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 그래서 길드 내에서 미션, 길드 보스 등 열심히 활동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길드 주화를 요즘에 많이 얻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요거만 쌓아놔도 충분하다. 그래서 요때 이후부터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갖춰졌을 때 사면 되겠죠, 그때부터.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시간 결정체보다는 그림자 관련 재화들을 얻는 것이 훨씬 낫다. 그래서 그림자의 흔적의 경우는 결국 그 그림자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장군 등급에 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부족해요. 제가 직접 해보기도 했고 했지만 부족하다는 수준이 아니고 그냥 부족해서 답답할 정도로 엄청 부족해요. 그래서 꼭 다 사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 또 관련된 재화인 오징어라고 불리는 심연결정체, 요것도 그림자 관련 재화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뉴비 복귀자분들한테는 급하지 않다. 요거는 결국 장군 등급을 찍은 다음에 전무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쓰이는 거죠. 전무 제작 후 돌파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 그래서 굳이이며 권자를 하시다 보면은 권자에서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림자 등급을 많이 올린 후에 가도 늦지 않습니다. 결국 그림자 등급, 장군 찍은 게 많아야 결국 전무 제작이랑 돌파를 할 때 요게 쓰이는 건데 요게 일단 먼저 해야겠죠. 이거 먼저. 그래서 급하지 않다 요거는. 그래서 모래시계 시간의 표식 2하고 1 요거 두 개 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2 그리고 1 순서대로 생기면 되겠죠. 2가 더 높은 단계고 더 좋기 때문에 더 많이 쓰이기도 하고, 2 같은 경우는 또 제작에서 1을 가지고 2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2를 무조건 순서대로 챙겨야 된다. 2, 1 순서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게이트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필요하긴 하지만 우선순위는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스킬룬 초월석 선택 상자 같은 경우에는 발한 어려움을 클리어 이후 또는 더 이후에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패스다. 왜냐하면 그 기반이 되는 초월석들이 있어야 의미가 있거든요. 이 선택상자 같은 경우에는 결국 그 초월석 기반들이 쌓이고 나서 이제 원하는 거를 마무리를 하는 데 쓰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15개가 필요하니까 뭐 8개, 9개가 됐다. 최소한 뭐 10개 이상이면 더 좋겠죠. 그거를 해가지고 선택상자를 까서 15개를 채워서 얻는 거기 때문에 초월 룬 같은 경우를 축돌이나 이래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패스다 지금은. 그래서 한 줄 정리를 해보면은 아까 말 안 했던 헌터 전문 설계도 요거는 말할 필요도 없이 뉴비 복귀자분들한테는 1순위다. 그래서 이게 1순위고, 그래서 이게 400개짜리로 3번 살 수 있죠. 그래서 400 곱하기 3에서 1200이고, 그림자의 흔적 같은 경우는 180 곱하기 20에서 3600이고, 시간의 표식 2 같은 경우에는 150 곱하기 10에서 1500개죠. 그래서 요걸 다 더하면 6300개니까 1700개가 남으니까 요거 3개를 다 사고 남은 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표식 1을 사거나 픽업 티켓을 사면 되겠죠.
그쵸? 요거는 전제다. 한 번도 산 적이 없으면은 요거를 먼저 사고 요걸 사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보시다시피 8,000개밖에 없는데 요거 3개 사면은 얼마 남지도 않고 재화를 사기도 바쁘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픽업 티켓 같은 경우는 편하게 챙기셔도 되지만, 맞죠? 여기도 있다시피 커스텀 티켓은 절대 사면 안 된다. 커스텀은 결국 스토리에서도 엄청 많이 주고 급하지 않다. 모이거든요, 천천히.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다 지금 당장 필요하거나 또는 나중에 필요하거나 그래서 약간 선택사항인 부분들의 재화들을 다 다뤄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언급하지 않은 재화들 같은 경우는 거들떠도 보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다 다뤘고 요것도 다뤘고, 근데 커스텀은 사지 말자. 그래서 요것도 다뤘고 요것도 다뤘고, 그래서 요거 5가지는 거들떠 보지 말자. 자, 이거를 언제 거들떠 봐야 되냐? 요거 우선순위대로 다 구매하신 뒤에 뭔가 개수가 애매하게 나왔다. 뭐 예를 들어서 70개가 남았다고 하면은 요걸 사면 되겠죠. 뭐 요거나 요거 이런 식으로. 근데 막 30개, 50개가 남았다 하면은 뭔가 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여기 중에선. 그래서 그럴 때 약간 마무리해주는 느낌, 깔끔하게. 그럴 때 여기다 쓰는 거고, 30개나 50개 남았을 때는 뭐 요거 두 개는 굳이니까 30개일 때는 뭐 요거 두 개. 근데 보통은 뭐 차라리 요게 낫거든요. 초반에 부족하니까. 그래서 요거 뭐 50개일 땐 이거 사면 되겠죠, 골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남는 거 같은 경우엔. 그래서 두 번째로 나혼렙을 기존에 열심히 하시던 분들의 경우는, 그래서 이게 개개인 시점별마다 다르죠. 아까 같은 경우는 시간 결정체는 급하지 않다라고 했지만 뉴비 복귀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혼렙을 기존에 열심히 하시던 분들의 경우는 1순위가 시간 결정체다. 맞죠? 그리고 1순위 또 다른 게 스킬론 초월석 선택 상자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필수로 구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최근에 추가된 재화이기도 하고 무기고 단계가 대부분 이분들의 경우는 거의 다 7단계에 이르시거나 이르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르시거나 가고 계신 분들이니까 그래서 이게 필요하고, 스킬론도 슬슬 초월석 기반들이 쌓이고 있으신 단계이기 때문에 쌓이거나, 그래서 초월석 선택 상자를 미리 모아놔서 선택을 해서 좋은 걸 잘 얻어야겠죠, 얼른. 그래서 필수다. 그래서 2순위는 당연히 헌터 전무 설계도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게 왜 2순위가 됐냐. 그래서 이분들의 경우 같은 경우는 헌터 전무들을 올릴 걸 다 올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뭐 30장에서 50장 정도는 있어야 시전장에서의 전무 교환 졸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 전무 5개를 만드는데 20개가 되죠. 뭐 처음 명함부터 하면은 24개가 되니까 요 정도는 해야 새로 나온 헌터들을 전무를 한 5개, 6개 만들어줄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두 번 정도를. 한 번에서 두 번. 그래서 이 정도 시점이 될 때까지는 제가 그 본계정, 제 거 본계정을 한 경험상 무조건 사는 게 좋다. 계속 뭔가 좀 이거 아닌가 싶은데 해도 쌓아놔야 돼요. 일단 어느 정도는. 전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신규 헌터들도 채워줄 때도 써야 되니까 막 8돌, 9돌, 10돌 막 이런 식으로 전무. 그래서 이런 느낌이고, 그림자 관련 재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있다. 흔적이랑 결정체. 그래서 이거는 그림자 군단 레벨 최대치가 130이죠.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봐야 되는데 120레벨 이상이면은 그림자의 흔적은 크게 급하지 않아요. 사실상 반졸업 느낌이고, 그래서 120레벨 이상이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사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림자의 흔적 반, 결정체 반 이런 식으로 사셔도 되고, 맞죠? 반반 정도가 좋다 이런 분들은. 그래서 심연 결정체 같은 경우는 그림자 군단이 만렙이다 하면은 다 사야겠죠. 이거 무조건 전무 다 올려줘야 되니까. 이게 만렙이라는 거는 결국 다 장군을 찍으셨다는 얘기니까, 여기서 말하는 만렙은 그 뒤에 있는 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앞에 있는 이거 69 숫자는 제가 그 그림자 에너지를 써서 올리는 거고, 요거는 레벨 상한이죠. 어떻게 보면 얘네 등급을 올림으로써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뒤에 거가 130이다 라고 하면은 그림자의 흔적은 진짜 안 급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니까 만렙이면 다 사야 되고, 가까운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반반 이런 식으로 사면 되겠죠. 반반. 시간의 표식 2를 사야 된다. 그래서 1은 굳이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한 줄 정리를 하면은 시간 결정체 750개짜리가 5번이니까 3750. 스킬론 초에서 선택상자는 400 곱하기 3에서 1200. 또 결정체가 애초에 좀 싸요. 보시다시피 1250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이분들이시거나 뭐 이분들이든 이 경우든 이 경우든 그냥 심연 결정체는 다 사요. 나머지는 다 요거 사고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편하거든요, 하실 때. 그래서 요렇게 다 더하면은 6200개다. 그럼 1800개가 남으니까 요거 딱 10번 사면 되겠죠. 깔끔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그림자의 흔적 1800개, 그러니까 10번 사면 깔끔 마무리. 근데 물론 이거는 다 다 1등을 하실 때의 전제긴 하지만, 그래서 뭐 횟수 뭐 요거야 뭐 조절하면 되겠죠, 적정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살 수 있다. 그래서 뭐 3개 사고 남은 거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뭐 요걸 사도 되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특히 120레벨 근처다 일 때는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 맞죠? 근데 130렙이면은 솔직히 그냥 전무 부족, 조금 여유분이 부족하다 하면은 전무 사도 되고, 아니면 그림자의 흔적 사고, 요거는 약간 개인의 약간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분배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뭔가 좀 하나만 몰아서 사기 그렇다 하면은 둘 중에 하나 반반씩 사면 되니까 둘 다. 그렇죠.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번에 진행되는 시간의 전장 시즌 10에서 어쨌든 시간의 전장도 열심히 하시거나 하신 분들이 요렇게 메달을 얻어가지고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요 기준들을 가지고 정보들을 가지고 잘 고르셔가지고 재화들을 잘 얻으셔가지고 효율적으로 잘 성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다 진행이 될 거다. 11대도 할 거고, 맞죠? 뭐 추가가 된다면 하겠죠. 그래서 교환소별로 예전에는 한 번에 다 정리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재화들이 늘었기 때문에 아마 교환소별로 다 정리를 할 것 같아요, 한 번씩. 그래서 요번 영상은 시간의 전장 교환소였다. 그래서 앞으로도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